안녕하세요. 예림샤시 인더스트리의 김사장입니다. 오늘은 어, 여기 씨지죠. 네, 대구 씨지 아파트 좁으면 에덴타운 나오고요. 여기는 두성 아파트라고 합니다. 네, 어, 오늘 여기 샤시 이제 시공해가지고 이제 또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네, 아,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앞, 여기 지금 확장방이죠. 이 확장방 같은 경우에는 어, 땅이 아니고 이렇게 <clears throat> 발코니 창, 이렇게 발코니 창을 쓰셔야 돼요. 네, 발코니 창 보면은 특징이 이렇게 잘 보시면 다 흰색이 아니고 이렇게 까만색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런 거 내부 쪽에 이렇게 까만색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 폭이 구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구 센티미터 이상 나온다고 하면은 발코니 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어디 볼까요? 발코니 창을 쓰시는 이유는 딴 게 없어요. 예, 방음 단열이 뛰어나서, 물론 그것도 있긴 있는데 조금, 조금 더 좋아, 조금 더 좋은데 큰 의미는 없고, 딴 것보다도 어, 지금 여기가 밑에 보시면 엄청 나게 높죠? 예, 십삼 층인데 여기 보시면 요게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이 창문이 이 레일에 이렇게 싹 걸쳐져요. 이렇게 싹 걸쳐지는데 일반 창문은 이렇게 걸쳐 있으면 발코니 창은 더 깊게 이렇게 걸쳐져 있다. 그래서 빠질 일이 없다. 예. 제가 발코니 창 쓰는 이유 알려드렸죠? 방음 단열이 좋은 게 아니고 혹시라도 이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빠지지 말라고 깊게 들어가 있으면서 태풍이나 바람 같은 게 세게 쳐도 흔들리지 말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발코니 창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분들이 어, 여기 왜 발코니 창을 써요? 일반 창 써도 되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창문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네, 창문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 방충망조차도 깊게 걸려 있어요. 위쪽이 잘 보시면 엄청 깊게 걸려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깊게 걸려 있죠. 깊게 걸려 있기 때문에 깊게 걸려 있기 때문에 절대 빠질 일이 없다. 예. 일부러 빼지 않는 이상은 빠질 일이 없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외부는 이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제가 유리, 예, 말씀드리죠. 로이, 예, 개나 줘라 그냥. 예, 일반 유리 넣으셔도 충분해요. 네, 이중창 같은 경우에는, 단창 같은 경우에는 로이를 넣는 게 맞습니다. 네, 로이 넣고 아르곤 가스 넣는 게 맞아요. 근데 이중창 같은 경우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바깥에 유리가 있고 안쪽까지 유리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로이의 충분한 역할을 해줍니다. 네, 괜히 돈 버리지 마세요.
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몰딩, 예, 몰딩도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해 드렸고요. 네, 그리고 핸들도 네, 이렇게 오토 락 넣어서 드렸습니다. 여기는 요게 확장방이라 좀 이렇게 밖으로 많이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루끼를 대고 그 다음에 석고보드 안에 알소 핑크랑 열바사 단열재까지 다 해가지고 작업을 이렇게 해드렸고요. 네, 그래서 단열에는 최고였죠. 이렇게 해드렸고, 거실을 가볼게요. 거실은 뭐 일반 네, 공틀바를 넣습니다. 네, 일반 공틀바 유렌 이십이 밀리미터. 특히 로이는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로이 같은 경우에는 네, 식물 키우시는 분들 있죠. 바깥에, 바깥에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네, 로이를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걔네들이 광합성을 해야 되는데 로이 때문에 광합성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식물을 많이 키우신다 그러면 로이는 안 넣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은 네, 조삼모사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름에는 로이 넣는 게 아무래도 좀 좋긴 해요. 좋긴 한데 또 겨울을 생각해 보셔야죠. 겨울에는 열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빨리 들어와야 안에가 따뜻해질 거 아니에요. 예, 근데 로이가 막고 있어. 그러면은 예, 그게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둘 다 좋을 순 없다. 예, 하나를 좋으려면 하나를 버려야 된다. 두 마리 토끼는 못 잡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베란다는 지금 백사십 바 발코니 전용이 들어가 있고요. 예, 백사십 바 발코니 전용. 바깥에 항상 안에만 보시는 게 아니고 바깥에 보셔야 돼요. 이렇게 예, 실리콘이 꼼꼼하게 칠해져 있죠. 이렇게 실리콘이 졸라게 꼼꼼하게 칠해져 있다. 이 실리콘이 들어가야 나중에 비가 안 새요. 그렇기 때문에 실리콘 마감을 어떻게 잘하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 보이시죠? 네, 잘 보고 있으실 거예요. 발코니 창, 네, 꼭 써주셔야 된다는 거. 네, 아니면은 처질 수가 있다. 처지면은 문이 빠지면은 큰일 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발코니 창을 쓰는 이유는 단열 때문이 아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빠지지 말라고. 왜냐면 저 레일에 많이 이렇게 싹 깊게 들어가 있어야 문이 안 빠지겠죠. 제가, 어, 이 요게 지금 방충망인데, 방충망을 제가 나중에 한번 설명드릴 거예요. 이거 네, 뭐 촘촘망 이런 거 절대 넣으실 필요 없어요. 예, 왜 그런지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발코니 방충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도 깊게 들어가 있으니까 빠질 염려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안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네, 보이시죠? 세장문으로 해드렸고요. 그리고 일 대 이 대 일 크기, 안쪽에는 줄손을 넣어드렸고 바깥에는 보시면은 네, 그린 투명 넣어드렸어요. 예, 굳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노인은 개나 줘버려라. 예, 항상 말씀드립니다. 네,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 네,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잘 열 일이 없어가지고 오토락을 안 넣고, 어차피 자동 손잡이는 옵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크리센트 이렇게 거는 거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네, 자동 손잡이를 여기서 하셔도 됩니다. 이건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네, 이중창으로 깔끔하게 넣어드렸어요. 주방은 네, 무조건 바로 외부잖아요. 그래서 단창 넣으시면 안 돼요. 이중창을 넣으셔야 네, 나중에 여기가 춥지가 않아요. 네, 무조건 단창 대비 이중창은 월등하다. 시험장서에서 나와있죠? 단창과 이중창의 차이. 네, 나중에 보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터닝도어, 네, 여기 보이시죠? 터닝도어 넣어드렸고요. 여기는 유리, 아쿠아 유리 넣어드렸어요. 터닝도어의 장점은 요 손잡이 있죠? 열고 닫은 다음에 이거를 위로 이렇게 딱 올리면 여기가 딱 압착이 된다는 거. 네, 그래서 겨울에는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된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한번 보일게요. 네, 여기서 위로 올리면 압착이 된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여기 보이시죠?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 확장. 네, 여기서 올리면 네, 압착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여기 틈 보이시죠? 여기 틈. 여기 틈에서 올리면 압착. 그래서 이 핸들을 위로만 올리시면 돼요. 위로 올리시면 되고, 그 다음에 뒷베란다로 가보겠습니다. 네, 뒷베란다. 네, 지금 이게 높, 폭이 좁고 높이가 높잖아요. 그래서 위쪽에 네, 저렇게 통발을 두 개를 대가지고 그래서 좀 낮췄어요. 그래야지 이게 문이 까딱까딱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 문을 까딱까딱 안 하게끔 뒤에를 위에를 좀 낮추고 이렇게 보이시죠? 저 위에다가 통발을 대고 네, 그 다음에 좀 더 낮춰서 까딱까딱 안 거리게끔 만들어 드렸고, 여기도 보시면 바로 밑에가 십삼 층 바로 밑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발코니 창을 이렇게 꼭 써주셔야 돼요. 한번 더 확대, 확대. 저 위에 걸린 거 보이시죠? 이빠이, 이빠이 데스네 걸리신 거 보이시죠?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저 위쪽에 네, 많이 걸린 거 그거 확인하시고, 자동 손잡이는 여기는 발코니 쪽이니까 꼭 넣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삼연동, 네, 삼연동 설치를 했는데 이거는 네, 초슬림이에요. 초슬림. 어, 삼연동에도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게 지금 대략 한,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예, 요 폭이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 폭이 일 점 오 센티미터 돼요. 그러니까 일반 예전 삼연동은 한 요 정도 칠 센티미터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슬림은 한 삼 센티미터, 초슬림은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칠, 삼, 일 점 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칠에서 나누기, 나누기 하시면은 대충 감 오시겠죠? 네. 삼연동 깔끔하죠? 네, 이렇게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삼연동 유리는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고요. 그다음 하부 고시도 넣을 수 있으니까 특히 어린이들 있거나 애들 있는 곳은 네, 여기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하부에 이렇게 판을 하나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유리에, 이게 전체 유리에 보이시죠? 이 전체 유리에 한 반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까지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요 하부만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리뷰 이렇게까지 하고요. 네, 그리고 샤시에 대해서 견적이 궁금하시거나, 그 다음에 샤시가 네, 어떤 용도로 쓰이거나 뭐 궁금한 거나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예림샤시 인더스트리의 김 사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